고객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까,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저희들 사업장에 많이 올까, 정말 내가 좋아하는 특별한 거 한 개.
역시 이 책은 정답이다.
우리의 삶은 변화의 연속이다. 지키느냐 바꾸느냐.
이게 뭐 가성비, 가심비, 시성비 이렇게 변하는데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구나. 내가 필요한 정보를 챗GPT를 통해서 잘 활용해야겠다.
저는 학생을 지도하다 보니까 학생들한테 질문하는 힘을 많이 길러줘야 되겠다.
이 책은 그냥 이렇게 독서 모임하고 끝내는 책은 아닌 것 같고 계속 봐야 자기 업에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제안서 같은 거 쓰실 때 이런 키워드를 적용해서 쓰시면 사업하시는 분들도 꼭 자기 돈만 갖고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있는 이야기들을 좀 쓰시면 좋고. 오늘은 이제 트렌드 코리아 2025, 시기적으로 이 트렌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변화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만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맘때가 되면 어김없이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오면 연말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왠지 또 한 해를 숙제를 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은 부담감 같은 게 있어요. 올해 것도 적응하기 어려운데 또 뭐 새로 생겼구나. 그럼 나는 이걸 또 어떻게 쫓아가야 되지? 라고 하는 피로감 같은 것들이 생겨나는 어쩌면 그런 책이기도 하다 일면. 하지만 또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는 업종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외면할 수 없는 책이죠. 보통 6개월 이내의 변화 사이클을 유행이라고 합니다. 1년에서 5년 사이 동안 일어나는 변화, 이걸 트렌드라고 부릅니다. 이 메가 트렌드라는 것은 보통 10년 정도의 주기로 변하는 것들을 우리가 메가 트렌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hift라는 말을 쓰죠. 보통 예전에 축의 전환 뭐 이런 책들을 보시게 되면 shift라는 말을 쓰고, 특히 학자들이 어떤 변화를 이야기할 때 shift가 이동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X축, Y축의 어떤 그 shift 자체가 변하는 거. 우리 컴퓨터를 쓰실 때 자판에 보면 shift 키가 있어요. 그냥 타이핑을 막 치다가 shift 키를 누르면 완전히 바뀌어지죠. 다른 것이 나오죠. 이것들은 이제 shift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0년 정도의 변화 사이클이 한꺼번에 찾아왔을 때 우리는 혁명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이제 패션 쪽에서 보면 많이 이제 이 변화에 대한 사이클을 이야기할 때 많이 쓰죠. 특히 이제 미용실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의류업 쪽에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패션에 굉장히 민감하죠. 가브리엘 코코 샤넬이 이야기했던 패션은 드레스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의 삶, 생각과 길, 하늘과 땅에도 존재한다. 이런 말을 했죠. 패션을 따라간다고 옷만 바꿔서 사는 사람은 제대로 패션을 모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 그 패션 업계에서 이야기할 때 변화 사이클은 일명 fad라는 말을 씁니다. Fad. 네, 이거는 이제 보통 6개월 이내의 사이클, 이걸 이제 fad라고 하고, 근데 패션 이렇게 할 때 그 패션은 여기서 말하는 트렌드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데 1년에서 3년 정도의 사이클, 이걸 패션이라고 하고, 클래식, 뭐 우리가 클래식을 따른다, 뭐 클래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은 보통 15년 정도의 주기로 일어나는 것들. 이제 문화 이러면 50년 정도의 주기를 가지고 변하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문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자, 여기 보면 코로나 이후 우리 환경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다. 결국 이런 트렌드 변화를 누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주저앉을 수도 혹은 빠르게 도약할 수도 있다. 우리는 반드시 지켜야 할 소중한 것이 많겠지만 불가피하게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면 바꾸다를 선택하는 시대를 살게 된다. 지키려는 사람의 숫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그분들이 노인이고 어르신이라면 그럼 당연히 자기가 쓰던 책상도 안 바꿔요. 그냥 그대로 쓰고 막 의자도 안 바꿉니다. 그냥 옛날에 쓰던 그 플라스틱 의자 막 앉고 뭐 이럽니다. 그러니까 <laughs> 새로 아무리 의자를 만들어내놔도 안 팔리는 거죠. 어떻게 이 바뀌려는 사람의 숫자를 늘릴 것이냐라고 하는 측면으로 이제 나만 이렇게 힘든가요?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 덕분에 수출을 조금밖에 안 해도 흑자가 나거나 많이 했는 것처럼 착시 효과가 생깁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는 그렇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수는 굉장히 나쁜데 수출 경제 지표로 환율 덕분에 간신히 버티고 있다. 인건비는 상승하고 있고 고금리 고환율에 자영업에 직격탄을 맞았다. 23년도에 100만 명이 폐업 신고를 했다. 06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폐업 신고가 일어난 것이다. 25년 나아질 기미는 안 보인다. 내년도도 나아질 기미는 안 보인다. 특히나 선거도 없지 스포츠 이벤트도 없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내년이 아무것도 없는 해입니다. 보통 선거가 한번 있든지 무슨 뭐 대형 행사가 한번 있든지 뭐 이렇게 하죠. 그럼 이제 거기에 뭐 돈이라도 좀 풀리고 사람이 약간 마음이 좀 이렇게 붕 떠가지고 뭐 주머니 돈도 좀 꺼내 쓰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제 일체 그런 일들이 없을 거다. 그러면 자꾸 이제 전체 사회적으로 깔아앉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두 가지다. 그게 지키느냐 바꾸느냐다. 여기서 지킨다를 뭐라고 하죠? 수성이라고 하죠. 그다음에 바꾼다는 축성이라고도 부르고, 한국은 바뀌는 쪽을 선택한 나라고 1인당 국민소득도 36,194달러로 일본보다 400달러가 높고 가구당 순자산도 일본보다 3,500달러가 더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분이 뭔 이야기라는 거예요? 바뀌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내년도가 무슨 해냐? 뱀의 해죠. 그래서 뱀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면 다산, 꿈에 뱀이 나타나면 재물눈. 그래서 뱀의 이중적인 존재다. 환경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몸이 커지면 자기가 허물을 스스로 벗고 또 겨울이 되면 또다시 땅속에 들어가서 동면을 하는, 그러니까 변화에 굉장히 민감한 동물이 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뱀은 후각이 이제 이 혓바닥에 있다 그러죠. 그래서 그 열을 감지하고 뭐 이렇게 하고 눈이 발달돼서 어둠 속에서도 볼 수 있대요. 아, 갑자기 무섭다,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래서 감각기관을 총동원해서 살아가는 동물이 뱀이라는 겁니다. 이번 2025년도 트렌드 코리아의 핵심 키워드가 스네이크 센스입니다. 그러니까 뱀의 감각을 총동원해서 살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올해 진짜로 자기들이 예측했던 트렌드가 나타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증명하는 챕터가 1부고요. 내년도를 예측하는 게 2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분초사회가 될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초효율주의가 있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단어 시성비라는 말을 하죠. 시성비. 처음에는 가성비, 가심비, 시성비 이렇게 흘러온 겁니다. 어렵고 힘드니까 돈 싸고 성능 좋은 거 가성비. 가성비만 갖고 안 되겠다. 가심비. 내 마음의 만족. 이것도 중요하다. 가심비. 시성비. 시간의 어떤 퍼값을 시성비라고 부릅니다. 제가 미용실을 선택하는 기준은 빨리 깎는 겁니다. 머리카락 하나씩 잡고 자르는 데 가면 제가 막 이렇게 화가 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듬성듬성 빨리빨리 깎는 데를 가는데 시성비죠. 이걸 이제 시성비라고 부른다. 올해 굉장히 이게 중요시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일상의 효율화, 요약 서비스. 그러니까 지금 이 저희가 하고 있는 주말 독서 경영 아카데미도 제가 지금 하고 있어 줌으로 녹화를 하면 1시간짜리 녹화한 내용을 자동으로 줌에서 인공지능이 요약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저에게 메일로 보내줘요. 유튜브 1시간짜리 집어넣어주고 요약해달라 10분짜리. 그럼 바로 요약해서 영상이 나와버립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 PDF 파일로 논문을 보는데 논문 보통 100페이지짜리 150페이지짜리 챗GPT 집어넣어주고 10페이지로 요약해라. 그럼 지가 요약 다 해줍니다. 이런 요약 서비스가 굉장히 지금 보편화되고 있는 시대가 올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요즘 숏폼이라 그래서 쇼츠 많이 보시죠? 유튜브 들어가면 영상 긴 거 안 보잖아요. 그냥 위에 있는 그 뭐 불과 30초짜리 보고 계속 넘기면 막 계속 나오니까 그걸 많이 보는 게 그게 쇼츠, 틱톡, 릴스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났고, 그다음에 1.5배속, 그러니까 뭘 봐도 1.5배속으로 해서 막 보죠. 이렇게 하고 아예 녹화도 1.5배속으로 해버리는 경향도 나타나는 것이 1.5배속 speed up 버전이다. 밤낚시라고 하는 영화가 12분짜리 영화인데 4만 6천 명이 입장했다 그래요.
영화 막 1시간 반짜리 안 본다는 거죠. 12분짜리 영화를 보겠다고 4만 명이 와서 보고 갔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웨이팅 앱 오면 대기 안 해도 되죠. 그러니까 병원도 그렇고 요즘 전부 다 택시 같은 거 잡는 것도 요즘 누가 뭐 길거리 서서 손 흔들고 이러면 원시인 비슷하게 봅니다. 그 다음에 요즘은 tabling이라는 것도 있대요. 그러니까 아예 저 식당 같은 것도 테이블을 미리 잡아주는, 이런 것도 하는 서비스가 있고, 그다음에 경기도에 가보면 광역 좌석 예약 서비스라는 것이 도시에서 도시를 이동하는 이런 버스 같은 경우에도 예약을 미리 해야만 탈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서서 가야 되고 아예 타질 못하죠, 광역버스는. 이런 서비스들이 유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 근데 업무 효율화, 그러니까 이 어떤 보고서 초안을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데도 전부 다 굉장히 속도감 있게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들이 요즘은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전체 근로자 4명 중에 3명은 AI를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AI를 지금 직원처럼 아예 쓰고 있는 곳들도 많고, 특히 카피라이팅, 문구 잡아달라, 보고서 써라, 무슨 계획서 하나 작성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챗GPT 시키면 다 잡아줍니다, 초안을. 그럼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만 문구 수정하면 바로바로 티 나오는 것들을 이거 하나 쓰라고 하면 이게 이제 주물딱거리고 앉았으면 이게 될 일이 아닌 거죠, 지금 시대에. 그래서 인공지능 카피라이팅, 루이스 같은 것들, 이 현대백화점의 정식 직원으로 입사를 했고 120명 테스트를 거쳐서 행사 브랜드와 주제를 계절 등 핵심어만 입력하면 10초 만에 제목과 문구로 본문으로 조합된 문구를 만들어준다. 그 루이스 같은 인공지능한테 시키면 그냥 바로 카피 잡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SK 자금팀은 법인카드 사용 문의. SK 자금팀에 법인카드를 이거 써도 됩니까? 안 써도 됩니까? 맨날 전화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맨날 대답하고 앉았는 거예요. SK 직원들이 연봉이 그래도 다 1억 원 될 텐데 1억 받고 앉아가지고 전화 받고 앉았으면 그게 말이 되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것을 아예 인공지능을 다 시켜가지고 그냥 응답, 자동 응답하게 해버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쇼핑의 효율화, 쇼츠나 인스타 같은데 릴스, 또 틱톡 같은 SNS의 쇼핑이 가능해지죠. 그래서 AI 쇼츠는 20에서 60분짜리 방송 화면을 1분가량으로 쇼츠 콘텐츠를 바로 만들어주죠. 그 다음에 이제 중고시장에도 AI가 활동을 하고 있다. 지금 중고시장의 문제가 뭔지 아시죠? 이게 물건 내가 판다고 그래서 그거 뭐 보러 온다고 하면 거기서 범죄 행위가 일어난다거나, 뭐 물건 가짜 그냥 던져주고 도망가 버린다거나 뭐 이런 형태의 이제 일들이 지금 중고시장 쪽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도 인공지능이 붙어가지고 전화번호나 또는 통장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자동 검색을 해서 이 사람은 요주의 인물입니다. 뭐 이 사람은 불량 거래자입니다. 뭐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이런 것들도 지금 인공지능이 담당하고 있다. 그래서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 대표적인 이제 여기 대응했던 여러 가지들을 또 소개하고 있는 게 적색 신호 잔여 시간 표시 신호등 설치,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점 손님이 주문을 반복해서 말하지 않아도 평균 대기 시간을 15초를 줄일 수 있더라. 또 5초만 줄여도 연 매장당 8,210달러를 더 벌더라. 이게 이제 컨설팅 인터치 인사이트 분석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분석한 자료입니다. 그 다음에 AI 도입에 대한 인간의 역할, 인간은 암묵적 지식, 여기에 이제는 올인해야 될 시점이 왔다. 이제 지식을 가지고 대응하던 시대는 이제 끝나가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AI 시대 노동시장 변화 보고, 이게 이제 한국은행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동안은 세계에 있는 연구기관에서 주로 발표를 했었더랬는데, 한국은행에서 처음으로 고용분석팀에서 분석을 했는데 AI 기술에 의해서 전체 12% 정도의 노동시장이 사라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대인은 모두 바쁘지만 빠르게 반복되는 일상이 곧 잘 살고 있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비즈니스 영역에서는 시간과 비용의 최적화를 달성해야 하지만 개인적 차원에서는 잠시 멈추고 사색할 수 있는 여유의 시간도 필요하다. 자, 불황기 생존 전략, 스핀오프 프로젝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불황기 어떻게 하면 살아남느냐에 대한 것으로 나타났던 현상들 중에 spin-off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spin-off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spin-off라는 것은 자기의 어떤 핵심적인 어떤 것들, 거기다 뭔가를 플러스 해주는 어떤 그런 개념들, 이것들 이제 스핀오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가격 스핀오프, 가격, 아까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이라고 했던 이야기하고 같은 것이죠. 그래서 가격 쪼개기를 시간대별로 한다거나 판매 단위별로 한다거나 이런 것인데, 올해 대박 난 게 뭐죠? GS25시에서 마감 할인, 이게 마감할 때가 되면 45% 할인한답니다. 그러니까 유효기간 오늘 지나면 끝난다 이러면 45% 할인해서 판매를 했더니 대박이 났고, 카카오의 톡 학생증, 카카오가 톡 학생증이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걸 들고 가면 이제 할인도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걸 했더니 100만 명이 가입을 했다고 하고요. 하이마트 같은 경우도 교직원이나 대학생들 대상으로 에듀몰이라는 걸 만들어서 운영을 했는데, 대학생들 뭐 노트북을 산다거나 가전제품을 살 때 할인해주는 이런 것들을 했더니 대박이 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단위 변경, 단위를 변경해서 가격의 부담을 줄여주는, 이게 이제 체리슈머라고 하는, 우리 체리슈머가 우리 케이크를 하나 사면 체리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그거만 달랑 집어 먹고 가는 이런 얌체 소비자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저기에 대응을 했는 것이 다이소가 대박이 났는데 3mm짜리 클렌징 폼 5개들이 세트를 판다는 거예요. 그런 용도로 아주 소량으로 포장된 것을 묶어서 파니까 훨씬 더 잘 팔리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대용량 전략으로 승부를 걸기도 했다. 오히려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는 커피를 아예 크게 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 잔 갖고 가서 3명 나눠 먹어라. 그러면 한 잔씩 3명 사 먹는 것보다 싸게 치인다. 뭐 이런 논리죠. 예, 그래서 가격 spin-off를 시간대별로 또는 대상자별로 다르게 가져가는 거, 이것을. 그다음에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톨 사이즈보다 그란데 사이즈가 매출이 32%가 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시몬스가 그 침대는 과학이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걔들이 비싸잖아요. 비싸니까 그러면 할부로 사라 이래가지고 하루 커피 한 잔으로 잠자리를 좋게 뭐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가지고 시몬스도 커피값으로 침대를 소유할 수 있다라는 전략을 써서 올해 성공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콘텐츠 spin-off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자사 지식 재산권을 바탕으로 다른 업종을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웹툰과 웹소설을 기반으로 드라마를 만든다거나, 웹툰과 웹소설을 기반으로 영화를 만든다거나 이런 형태의 것들이 콘텐츠 spin-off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spin-off라고 그래서 자사 핵심 역량을 기반으로 해서 확장시켜가는 이런 것들이 비즈니스 spin-off입니다. 가구를 판매할 것이 아니라 가구의 책을 꼽아서 팔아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서재를 만들어주는 형태를 해버려라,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업종 스핀오프, 그래서 컬리가 22년 뷰티 컬리 이후 올해 빈폴, 구호, 코델로 등과 삼성물산 패션 부문 브랜드를 입점시켜 패션 컬리로 거듭났다. 그러니까 컬리가 단순히 뷰티 컬리만 하는 게 아니라 패션 컬리로 바뀌었다든가, 또는 가전제품 시장에서 주방 가전제품을 판매할 때 거기에 들어가는 잡곡을 같이 팔아요. 그 다음에 target spin-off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유한 캠벌리에서 아이들 기저귀를 만들다가 어른용 기저귀를 만들어서 지금 파는데, 어른용 기저귀가 애들 기저귀보다 지금 더 많이 팔린다는 거 아니에요. 이걸 이제 target spin-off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개가 먹는 윌이 뭔 줄 아세요? 그게 왈이에요. 왈. 왈, 왈 짓는다고 그랬어요. 왈. 근데 그게 실제로 출시가 돼가지고 그렇게 많이 팔린대요. 그러니까 왜 인간 너그만 윌을 먹냐, 개는 먹으면 안 되나 뭐 이래가 이제 개가 먹는 윌 이래가지고 왈이라는 게 왈. 이게 한국 야쿠르트에서 나왔는데 대박이 났답니다. 칼슘 부족 골다공증 분유가 출시돼서 어른들 먹는 분유가 나왔어요. 애들만 분유를 먹는 게 아니라 이제 어른도 분유를 먹는다. 이런 지리한 정체의 시간. 뭐 애써봐도 부자가 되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열심히 책 읽고 뭐 한다고 내가 달라지는 것 같지도 않고, 뭐 그놈이 그놈이고 맨날 거기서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루하죠, 사는 게. 이제 이랬을 때 어떻게 시간을 활용하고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들을 써놨는데, 그게 호모 루덴스라는 말을 쓰고, 도파민이라는 말을 쓰고, 그다음에 뇌패드라는 말을 씁니다. 뇌패드. 그다음에 funsumer라는 말을 여기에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자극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뭔가 자극적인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모 루덴스, 놀이하는 인간, 도파민을 긁어 모으려고 하는 도파민이 유행한다. 매운 거 먹고 나면 자부심이 느껴지나요?
이 맵부심이라는 단어가 있답니다. 맵부심. 그래서 매출이 3년 연속 20% 이상 늘었고, 그래서 hot spicy, 그다음 이런 매운 이런 말들이 들어가면 매출이 증가한답니다. 그러니까 뭔가 맵다 뭐 이런 자극적인 용어들을 썼을 때 매출이 증가하더라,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단맛, 탕후루라고 드셨어요? 탕후루? 이게 굉장히 유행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이 붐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아랍에미레이트의 인플루언서인 사람이 올린 영상이 7,400만 회가 조회되면서 이 두바이 초콜릿이 또 유행해서, 그다음에 자극적인 콘텐츠, 이게 콘텐츠도 시시해가지고 예측 가능하면 안 돼. 남자 여자가 뒤바뀌 분다거나 뭐 사람이 막 영혼이 바뀐다거나 이런 것들이 자극적이어서 유행을 했다. 이 파묘에도 보면 무속신앙, 젊은이들이 나오는 그 뭐죠? 그 짝짓기 프로그램에 무속인이 정당한 직업인으로 등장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100시간 잠 안 자기, 7일 동안 게사료만 먹기, 뭐 이런 유튜버를 해가지고 대박이 나고, 예, funsumer라 그래서 fun, 예, 이게 소비자, consumer가 뭔가 즐거움을 쫓아다니는 이런 형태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완을 추구한다. SNS에 의한 피로증후군이 생겼다. 이제 이래서 이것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인스타가 줄고 있고 페이스북이 줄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2G폰, 단순히 기능만 되는 이런 핸드폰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러 스마트폰을 잠금 장치를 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무언의 콘텐츠가 등장을 해서 저 틱토크 캐시 같은 경우는 음악이나 설명 이런 거 없이도 제품을 열어보기만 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640만 회가 나왔대요. 무언의 콘텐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저기 침묵의 책 리뷰를 하는 사테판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책을 읽어주는 것보다 조회수가 더 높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템플스테이, 혹시 지금 애인 없는 사람들 템플스테이 가가지고 자만추, 취미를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자연스럽게 만나서 거기서 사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형태. 그 다음에 bedrotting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침대에서 썩는다는 뜻이에요. 침대에 누워가지고 하루 종일 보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bedrotting이라고 부른다. niksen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네덜란드어인데 이게 의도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niksen이라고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각형 인간, 완벽을 추구하려고 하는 형태의 사람들이 이제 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육각형이라고 할 때 6가지 요소가 뭐냐면 외모, 학력, 그리고 자산, 직업, 집안, 성격, 특기, 이 6가지가 다 좋은 사람, 이걸 육각형 인간이라고 하죠. 잘생기거나 예쁜 외모가 사회적으로 혜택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MZ세대가 98.1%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건 더 이상 설득 불가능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돈을 좀 빚을 내서라도 애를 고쳐줘야 될 필요가 이제 생겨난 것 같고, 저기 보면 각막 색소 침착술을 받은 남성의 영상이 틱톡에서 6,500만 회가 조회됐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자기 눈을 어떻게 수술을 했더니 이렇게 이뻐졌고 뭐 이렇게 됐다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것에 사람들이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날카로운 턱을 가지기 위한 껌 씹기가 남성들에게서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큰 키 만들기 성장 클리닉이 유행이고, 그 다음에 줄넘기 가르치는 학원들이 26.5%가 증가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미디어 회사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굉장히 핵심적으로 좀 기억하셔야 될 단어가 시그니처라는 말입니다. 가계의 소득이 주니까 불처분 가능 소득이 늘고 있는 거죠. 14년 만에 지금 우리나라 전체 경기가 떨어지고 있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주머니 사정은 어려운데 사고 싶은 물건은 쏟아져 나옵니다. 이 욜로족에서 지금 요노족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욜로족이라는 건 뭐죠? 내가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 즐기며 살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자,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했던 것이라고 본다면, 지금 요노족이라고 해서 어차피 내 인생인데 돈은 없으니까 단순함과 최소주의, 나에게 꼭 필요한 것 한 가지만 가지자 이런 개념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요노족이라고 하는 거죠. 연예인 누가 저걸 쓴다던데 이러면 이제 거기에 막 따라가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사람이고 시그니처라는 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맹목적 따라하기를 ditto 소비라고 부르는데, 지금은 시그니처를 기본으로 한 어떤 소비가 일어난다라고 해서 무비랜드라고 하는 극장이 있는데 여기는 주 4일 하루 3번만 영업을 한대요. 코미디언 문상훈이 좋아하는 음악, 영화 5편 보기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한다고 하니까 따라해보고 싶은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최하정 씨가 오이 김밥 만들어서 225만 건, 그다음에 이걸 GS가 따라해가지고 통오이 김밥을 만들었는데 품절이 되고, 고현정 하정우가 맛있으면 제로 칼로리라는 프로그램을 해서 대박이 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사람이고 시그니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플랫폼이고 시그니처다. 그래서 어디에서 그 플랫폼 어디에서 무엇을 하느냐, 내가 하고 있는 영업 장소가 이 장소적 시그니처가 되어서 홍보가 되어지도록 만들 필요가 있겠다 이런 이야기. 그다음에 이제 이 지역만이 개성이 곧 시그니처다. 그래서 리코리폴리탄이라고 하는 개념 아까 말씀드렸는데, 혹시 빵지순례라고 들어보셨어요? 빵지순례? 대전에 가면 유명한 빵집이 있죠. 성심당이 원체 유명하니까 그 성심당 때문에 간 사람들이 그 주변에 있는 빵집까지 순례를 하고 온대요. 지역 특색으로 어떤 시그니처 만드는 것. 거기다가 저기 보면 딸기 시루나 망고 시루, 무화과 시루 이런 케이크 등을 이제 성심당에서 출시를 하는데 그때마다 사람들이 떼거지로 와서 그걸 사가지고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제주도 특산품인 꺼멍빵이라고 하는 것도 대박이 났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기 보면 양평의 용문산에 가면 산나물 축제를 14회째 하고 있는데 일체 바가지가 없고 산채 비빔밥이 7,000원이면 먹을 수 있다고 해서 13만 명이 찾고 있고, 경북 구미 이쪽 이번 주부터 무슨 축제를 하던데 라면 축제, 대박이 났다는 거죠. 농심라면의 공장이 구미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갓 튀긴 라면을 판매한다거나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이 작년도에 8만 명이 왔다 그래요. 돈을 몇십억씩 들여서 축제 그런 걸 하면 다른 지역 사람이 와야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맨날 저그 동네 사람만 봐요. 그러면 그건 축제라고 할 수는 없죠. 예. 경기도 이천에 가면 시몬스 테라스라고 하는 연말에 가면 8m짜리 대형 트리를 만들어 놓는데요. 그럼 사람들이 거기 와서 사진 찍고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pet humanizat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요즘 남편 없던 아빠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스스로 외모와 경제력을 갖추고 가사노동을 적극적으로 분담하는 남편과 육아 마인드를 갖춘 아빠, 이것을 요즘 남편 없던 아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고, 반려 개념의 확대, 그 다음에 돌봄 시스템, 이 세 가지를 꼽고 있습니다. 육아휴직하는 아빠가 32%가 늘었다라는 것이고, 반려동물이 늘고 있다. 반려동물만이 아니라 반려가전, 반려로봇이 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반려동물들을 대상으로 한 산업들은 거의가 다 대박이 났다. 지금 반려동물은 4명 중 1명이 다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고, 관련 용품 산업이 2조 5천억이 됐고, 펫푸드 시장이 지금 1조 9,800억이 되었다. 지금 프랑스에서는 법이 바뀌었는데 물건이 아닌 살아있고 느끼는 존재로 취급하는 대상으로 법이 개정됐다 그래요. 지금 법상으로 개는 물건이죠. 그런데 법을 바꿔가지고 이제 이것을 느끼는 존재로 법을 개정했다라고 하고, 스페인도 부부가 반려견을 이혼할 때 양육권을 누가 가져갈 거냐, 이걸 가지고 지금 분할 판결이 내려지기도 했다. 그 다음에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라는 국가 자격시험이 생겼다고 하고요. 반려동물 공동명의 등록제가 실시되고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돌봄 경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른들 대상으로 배려 돌봄, 정서 돌봄, 관계 돌봄, 요 이야기를 좀 키워드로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배려하는 돌봄, 이거는 옛날적 돌봄이에요. 그게 아니고 이제는 정서적 돌봄, 관계적 돌봄으로 넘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전 우리나라에 있는 어르신들을 얼마나 많이 돌보고 있습니까? 그 노래 한 곡을 듣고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고 춤을 추고, 그죠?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연애 감정을 느끼고 이러니까 젊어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식보다 나을 수 있어요. 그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지금 임대주택 80세 이상 독거노인 방문 돌봄 서비스를 지금 5개 지역으로 했고, 일상 돌봄이 우리나라에 시작됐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어떤 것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났었는지를 한번 쭉 살펴보았는데, 나는 이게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왔는지, 아니면 나는 이 중에 한두 개라도 내가 하고 있는 행위에 접목을 시켜서 살아왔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았겠다.